사흘째 황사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늘빛이 뿌연데요. 조금 전 부산 광안대교 부근의 씨씨티비 화면입니다. 노란 먼지 안개로 인해서 하늘도 바다도 뿌옇게 흐려져 있습니다. 현재 미세먼지 농도도 살펴보겠습니다. 속초가 삼백이십일, 포항이 삼백오십팔, 서울 구로구가 백칠십사 마이크로그램 등 매우 나쁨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평소 대비 다섯 배에서 일곱, 일곱 배가량이 높은 건데요. 이에 따라서 현재 강원도와 경북, 부산과 울산 등지에는 미세먼지 경보가, 수도권을 비롯한 대부분 지역에는 미세먼지 주의보가 발효되어 있습니다. 먼지는 오늘 밤부터 차츰 흩어지기 시작해서 내일쯤이면 대부분 지역의 대기질 보통 단계까지 내려오겠습니다. 내일도 초여름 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서울의 한낮 기온이 이십오 도, 대구가 이십팔 도로 예년 수준을 삼 도에서 팔 도가량 크게 웃돌겠고요. 주말쯤에 전국에 비가 내릴 텐데요. 비가 내리면서 고온 현상도 누그러지겠고 남아있는 먼지도 흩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